녹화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, 엄마?
응?
녹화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, 이유?
그 녹화 프로그램 열면
어,
캡처라고 메뉴에 있지.
어,
그거를 클릭하면 옆에 또 메뉴가 쭉 나오지.
어.
거기서 레코딩.
Recording?
응.
Recording. Recording이란 건 없는데?
있어. 중간쯤에 있어. R E.
아니, 레코딩이 두 개야.
아, 위에 거 누르고 누르면 이제 커서에 따라 점선이 막 생기잖아.
어,
그거를 맨 왼쪽 끝에까지 가져가.
어,
그럼 전체가 화면이 됐지.
어.
그럼 시작이야.
아, 근데 이거 채우기가 안 되는데, 엄마?
응?
선이 너무 얇아가지고, 채우려면 선이 완전히 가려져.
응.
일로 와봐.
갈 수 없어. 방법을 찾아내. 아니면은 선을 여기 좀 크게 확대를 해서 채우게 해봐.
화면을?
응.
그래도 그래.
그럼 끝까지 저기가 안 돼 있는 거 아니야?
어?
끝까지 연결이 안 돼 있는 거 아니야?
아니, 아예 선이 없어져 버린다니까.
잠깐만.
아, 그리고 연결 다 돼 있는데 선이 너무 얇은가 봐.